누가 뭐래도 지금은 어린 왕자 시대. 김원형 감독의 SSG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우승을 목표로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. 또 우승 멤버들과 함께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을 김원형 감독의 목표 직접 들어보시죠.
SSG의 김원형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팬들에게 먼저 인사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SSG 감독 김원형입니다. 네.
아, 네. 표정이 밝으시네요. 네.
네네.
<laughs> 시즌 끝나고 캠프 오기 전까지 좀 어떻게 보내셨는지 궁금해요.
지난 시즌에 저희가 우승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감사 인사드리고 비활동 기간에 좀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예.
예. 선수, 코치, 감독으로 다 우승하셨더라고요. 셋 중에 어떤 게 우승했을 때 가장 좀 기쁘셨어요?
우승이라는 거는 선수 때 처음 해본 거고요.
그렇죠.
예, 그때 기억은 잊을 수 없고, 그다음에 코치 때도 굉장히 소중한 우승이었고, 근데 지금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예.
<laughs> 지난 시즌 정말 압도적인 성적으로 wire to wire 우승이라는 또 금자탑을 올리셨는데 가을 야구 도중에 재계약이 됐었잖아요.
예. 예, 한국 시리즈 5차전 때.
그러니까요. 감독으로서 이게 부담이 될 건지 아니면 더 힘이 됐는지 예상을 전혀 못 하셨죠.
저도 깜짝 놀랐습니다, 사실. 예, 전혀 못했죠. 그때 5차전에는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요. 이게 좋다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결과론적으로는 그게 저한테 힘이 되지 않았나.
결과적으로는 부담보다는 힘이 더 됐다.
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, 예,
예. 뭐 작년에 우승이 올해 더 좋은 성적을 거두는 압박감이 분명히 좀 있으실 텐데.
예. 아무래도 지난해 우승을 해서 부담감도 사실 없지 않아 있고요.
그럼요. 당연히 있으시겠죠.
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개인적으로 또 재계약을 했기 때문에 책임감이 더 커진 것 같습니다.
예. 그러니까요. <laughs> 작년에 뭐 전천후로 활약했던 이태양 선수가 팀을 떠나셨어요.
예. 태양이의 그런 헌신적인 모습, 시작은 선발은 아니었지만 중간 불펜으로서의 묵묵하게 또 해줬고, 중간에 또 선발로 했을 때 본인이 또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 없이 또 자기 역할을 충분히 수행을 했었고, 시즌을 하다 보면 자기 성적을 내려고 욕심도 생기거든요, 사실. 근데 그런 것들을 스스로 좀 인내를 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지나고 나면 감사한 일이에요.
감독님이 봤을 때 올해 좀 SSG가 보강하고 싶은 부분?
<laughs>
<laughs> 상대팀에게 좀 약점을 보여주시려나?
투수 출신이다 보니까 항상 투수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.
네네네. 네네네.
그리고 작년에 선발 투수들이 너무나 좋은 활약을 해줬고, 그 반면에 선발보다는 불펜이 약하다는 평을 작년에 많이 받았는데, 반대로 생각하면 올해도 선발이 잘해주면 그 약점을 충분히 커버한다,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좌완 불펜 쪽을 좀 눈여겨보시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좀 어떠셨어요?
예, 예. 아무래도 택형이가 이제 군입대로 해서 얼마만큼 또 다른 선수가 그 공백을 메우냐, 그게 이제 <laughs> 지금 굉장히 중요한, 그래서 이제 왼손 불펜 투수들한테 좀 관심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 올해 이 선발진 운영은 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?
외국인 선수 2명, 그 다음에 국내 선수 4명 선발 준비하고 있고요.
네.
예. 뭐, 그 국내 선수들이 경쟁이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제일 좋은 선수가 한 명이 불펜으로 가야 된다.
그렇죠.
예. 경쟁에서 탈락한 게 아니고 제일 좋은 선수가 가야 된다.
네네.
예, 그 빠진 공백을 선발 투수 한 명이 메워야 된다 생각하고 있어서요.
지난 시즌 1루에 확실한 좀 주전이 없었던 SSG였는데 올해 1루 쪽은 좀 어떻게 <clears throat> 생각하고 계세요?
네. 주전이라고 못 박는 것보다는 의산이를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예.
작년에 전 선수가 돌풍처럼 정말 등장해서 후반기들은 조금 좀 아쉬움이 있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 타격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얘기를 한 건 없고요.
아,
대신 더 성장을 하려면 수비에 대해서는 좀 중요성을 가져야 되고, 확실한 주전이라고 하면 공수를 조금 완벽하게 해야 된다. 거기에는 수비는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캠프 기간 동안에 더 타격보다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.
예. 네네.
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. 예.
자, 이제 곧 WBC가 열립니다.
네.
예, 그 기사를 보니까 감독님도 나도 가고 싶다라고 했다고 <laughs> 들었는데 극적으로 최지훈 선수가 선발이 됐어요.
<laughs> 예, 예. 예, 예. 네.
감독으로서 좀 최지훈 선수에게 해주고 싶은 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?
그만큼 실력이 됐기 때문에 저는 지훈이가 뽑혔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국가대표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다.
그럼요, 그럼요. 예, 맞습니다.
예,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이번 WBC 가서 조금 냉철하게 너무 의욕을 <laughs> 앞서면 안 되고, 예, 그런 큰 무대에서 경기를 하다 보면요, 한 단계 더 성장한다.
<laughs> 예,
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겠죠. 예. 그 다음에 팬들이 몇 개 질문해 주셨는데 올해 1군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신인 선수는 감독님 누굽니까?
예. 좀 눈에 보이는 선수는 뭐 1차 지명 이로운 선수, 예, 시범 경기 동안 다른 팀하고 경기하는 모습들, 이런 것들을 한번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면 거기서 좀 답이 나오지 않을까.
그러면 올 시즌 목표를 팬 여러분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희는 우승을 목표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. 예, 지난 시즌에 팬 여러분들 너무나 많은 경기장 오셔서 응원해줬기 때문에 선수들 그 에너지가 고스란히 저희 선수들한테 전달된 것 같습니다. 올 시즌도 많은 팬분들이 야구장 찾아주셔서 응원해주시면 분명히 우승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드립니다.